이천이십이 년 고이 삼월 십팔 번 내신 강의 해보겠습니다. 어법으로 중요한 거 미리 해보면요. 자, 여기는 분사구문 처리가 가능한 거죠. 주어 동일하니까 생략 생략 explaining 이렇게 되겠죠. explaining on the telephone. 그 다음 여기는 이제 관계부사 when이 빠져 있습니다. 어, 생략이 돼 있고요. 뒤에도 완전하죠. 동사, 여기 목적어. 자, 뒤에 보면 연결사 therefore. 자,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니까 what으로 바꾸면 안 되겠죠? 뒤에도 완전합니다. 자, 여기 주어, 동사, 요놈이 보어 이렇게. 그 다음에 but I did not know about the soccer match when, 여기도 이제 분사구문 처리되죠. 이렇게 booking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어, 끝. 어, 이게 뭐 어법은 나오기 힘들죠. 뭐 내면 어거지로 내겠지만 내용도 아주 간단합니다. 해볼게요. 어, 십팔 번입니다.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전화로 저는 원치 않아요. 데려가기를 제 두 아이를 저 스스로 기차 여행으로요. 방문하도록. 좀 기니까 잘라볼게요. 방문하도록 제 부모님을요. 스프링필드에 계시는 이번 주 토요일에. 스프링필드 이제 심슨 만화 보면 거기가 스프링필드인데 전혀 상관없었습니다. 자, 이번 주 토요일에. 왜냐면요. 그날이요, 똑같은 날이에요. 리버사이드 워리어즈가 경기를 할 그린빌 트로잔스랑 National Soccer Championship에서. 한 번 더요. 좀 기니까. 전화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원치 않아요. 데려가길 제 두 아이를 저 스스로요. 기차 여행으로 방문하려고 제 부모님을 여기 계시는 이번 주 토요일에요. 왜냐면요. 그날이 똑같은 날이거든요. 경기를 하는 결승전에서. 저는 정말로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러므로 당신께서 바꿔줄 수 있다면 제 티켓을 다음 주말로. 그쵸? 여기서는 이제 이게 가정법, if 주어 과거, 우슈쿠마 원형, 어, 로 뭐 봐도 상관은 없겠네요. 가정법으로. 근데 뭐 조건으로 봐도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. 그게 뭔지 안 물어봅니다. 어, 이거는 가정법이냐 조건절이냐 이거 묻지 않아요. 그러니까 if you could change, I would. 이 형태가 중요한 거죠. 저는 완전히 감사할 거예요. 원래 어, 원래 특별한 제공의 티켓, 그러니까 특가표죠. 특가표. 특가표는요 교환이 안 된다라는 거. 여기서 appreciate는 감사하다가 아니네. 이해하다네, 이해하다.
앞에서는 appreciate가 감사하다고, 여기서는 appreciate가 이해하다. 저 완전히 이해해요. 원래 특가표는 교환이 안 되잖아요. 근데요, 제가 몰랐어요. 축구 게임에 관해서요. 제가 예약했을 때 티켓을. 그 저는 정말 감사할 거예요. 당신께서 이걸 해준다면, 바꿔준다면이죠. 저를 위해. 어, 요거지, 요거, 요거. Change my tickets to the following weekend. 어, 여기도 이제 뭐 형태가 중요하죠. Would be, if, could do. 조건절인지 가정인지 안 물어본다고요. 미리 감사드립니다. 할 때 어, 내용은 뭐 전혀 어려운 게 없죠. 이거 근데 이 사람 좀 약간 떼쓰는 거 아니냐? 어? 그때 못 갈 것 같아. 왜냐면 이때 결승 이 경기 있는 거 몰랐어. 그 원래 특가표는 환불이 안 되는데 내가 그때 예약할 때는 몰랐어. 지금 알았으니까 환불해줘. 뭐, 뭐 지가 음, 아, 지가라고 하면 안 되죠. 네. 내용 굉장히 쉽습니다. 네, 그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수고했습니다.